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해볼 거는 3D 메이플이고요. 이게 새로 나왔어요. 아, 새로 나온 건 아니지. 나온 지는 좀 됐는데 이번에 한번 할 계기가 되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비영리 fan-made 목적으로 제작되었으며 재배포 및 재판매를 금합니다 라고 하는데, 유튜브 같은 데 올리는 거는 상관없다고 했어요. 자, 맵입니다. 루디브리엄 마을, 시간의 통로 이렇게 있고, 여기 에오스탑. 이게 대박이에요. 100층을 올라가야 돼. 루디브리엄 마을에서 여기 시계탑 먼저 들어가 볼게요.
와우.
보면은 3D라서 아파. 여기 사이로 움직일 수 있어. 와, 저기 에오스탑 아니야 저거? 여기 끝으로 가시면은 테라스가 있어요. 하늘 테라스. 여기는 이제 구름 테라스죠. 구름 테라스는 밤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와, 이 인형들 너무 귀엽지 않아? 와, 여긴 밤 배경이거든. 개 이쁘다 진짜. 여기가 장난감 공장, 메인 공정 여기거든요. 1. 그러면은 기계실 먼저 가볼까요? 와, 뒤에 문어 보여? 문어? 문어 만들어지고 있는 거 보여 뒤에? 여기가, 아, 이러면 UI가 사라지네. 여기가 기계실이에요, 기계실. 우와.
와우.
기계실 짱커. 여기가 메인 공정 2. 딱히 뭘 만들고 있거나 그러진 않네. 여기가 이제 시간의 소용돌이라고 하죠. 아래로 가면 이제 시간의 통로 길이고, 내려가 봅시다. 시계탑 최하층이라고 하죠. 여기가 잊혀진 시간의 길. 여기는 몬스터는 구현을 안 했네. 와, 길 봐, 미쳤다. 이게 정령 팬메이드의 퀄리티야? 잊혀진 시간의 길 2. 어? 와, 블록골렘 있어. 주공.
이제 잊혀진 회랑이고요. 여기 브금이 되게 어두워요. 이거 못 올라가나? 여긴 못 올라가네. 쟤 왜 나 따라와? 와, 문들이 날 따라오는 것 같은데? 그치. 보면 문들이 내 방향 쪽으로 따라와. 뒤에 있는 문도 그렇고. 와, 대박. 자, 여기가 바로바로 뒤틀린 시간의 길. 여기 브금은 뭔가 좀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좀 더 밝다고 해야 되나? 잊혀짐보다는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좀 더 몽환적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뒤에 우주같이 생긴 거 너무 이쁘지 않아? 일단 여기가 뒤틀린 시간의 길 2. 여기도 몬스터 있나? 여긴 몬스터 없나? 아, 브금 개신나지? 여기가 뒤틀린 회랑. 원래 여기서 gatekeeper가 나오죠? 엄청 긴데? 오, 뭐야! 문이 왜 열려? 이거 공포게임 아닌데? <laughs> 들어가진 못하네. 아, 놀래라. 문이 왜 열려? <laughs> 그러면은 여명의 루디브리엄 먼저 가볼게요. 와, 뭐야? 이게 해질녘 느낌인가? 루디브리엄 마을을 표현해 놓은 거거든요. 와, 구름 퀄리티 뭐야, 진짜로. 의자에 앉진 못하네요. 아쉽다. 아, 심야의 루디브리엄. 우와, 개이쁘다. 그치? 이거 배경화면 하고 싶다. 배경화면 할까? 캐릭터 가리고 요렇게. 헬리오스탑 100층 엘린숲 먼저 가봅시다. 여기로 가면 엘린숲이 나와요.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시계나 이런거. 우와, 뭐야.
우와. 이런 건 스크린샷 찍어야지. 여기 엘린숲. 맞아, 맞아, 맞아. 와, 근데 여기는 딱 이렇게 맵 하나만 구현이 돼 있거든요. 와, 텐트 이런 거 퀄리티가 미쳤다, 진짜로 그냥. 그러면 이제 헬리오스탑을 내려갈 거예요. 아, 하향 점프. 짜자잔. 그럼 90층이죠? 아, 99층이죠? 쭉 내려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까막산 기슭 아랫마을로 갑시다. 엘베에서 이렇게 주사위를 갖고 놀아주는 요런 맛도 있고요. 쭉. 에, 됐다. 우와, 미쳤다. 오, 야, 이거 월묘 아니야? 월묘가 왜 있어? 우와, 진짜 잘 만들었다. 근데 이제 리플에 가면 뭐가 있느냐? 이게 복선이 이어집니다. 여기가 승강장입니다. 승강장 진짜 잘 만들지 않았어? 뭐야? 야, 이거 현재 시간인데? 헐, 뭐야? 현재 시간인데? 미쳤다. 아, 맞네. 우와. 수락하기. 우와.
이런 거 다 스크린샷 찍어놔야지. 도착! 여기 리플레이예요. 시간의 신전 가는 길. 리플레 브금은 따로 준비가 안 돼 있네. 그건 살짝 아쉽지만 뭐. 이제 일로 가면은 무엇이 있느냐. 첫 번째 작품이실 거예요, 아마 이분의. 첫 번째 작품 맞나? 하여튼 이거 전에 냈던 작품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바로 시간의 신전이거든요. 네, 시간의 신전 리플레이에서 가잖아. 아, 지나가진 못하나? 지나가진 못하네. 아쉽다. 딱 여기가 원래 시간의 신전을 딱 키면은 이 벽 있잖아요. 이 벽 옆에서 딱 시작해. 딱 이어지게끔 한 거야. 진짜 천재다. 자, 그러면은 이제 남은 곳은 어디가 남았냐? 에오스탑 남았거든요. 에오스탑. 근데 이제 이 에오스탑이 뭐라고 말해야 될까? 이 에오스탑이 난이도가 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 에오스탑을 한번, 와, 에오스탑 입고 그냥 진짜 너무 이쁜 거 아니냐? 캐릭터 딱 가리고 스크린샷 찍고. 에오스탑 101층 표지판 탈출 지금왕의 본부. 짜잔.
Yeah. Let's go. I'ma make a couple stacks, do exactly what I want to. Mix a couple tracks, get a lady that I'm drawn to. Turn up to the max, getting faded till I'm gone, dude. I do what I want, couldn't stop me if you.